안녕하세요. 향기로운 세상을 꿈꾸는 난초바다 정혜영입니다. 자기가 사는 집이 비좁고 멋지지 않아 불만이 있어도요, 여기저기 돌아다니다 보면 역시 편안하고 아늑하고 좋은 집이 자기 집이라는 것을 알게 되죠. 그런 그림책이 있어요. 제목은 역시 우리 집이 최고야. 글 그림 토니 매덕스, 옮긴이 최석암이고요. 출판사는 주식회사 예지연이고요. 저 난초바다 정혜영이 낭독해드립니다. 우리 집이 얼마나 최고인지 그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봐야 되겠죠? 내지 안의 제목에도 역시 우리 집이 최고야 하면서 참새가 즐겁게, 아니 편안하게 누워있는 모습이죠. 어느 날 아침 아기 참새 찌찌가 잠에서 깨어났어요. 그런데 웬일인지 기분이 좋지 않았어요. 집이 넓고 좁아서 그런 거야. 이사를 가야겠어. 하고 말했어요. 찌찌는 올빼미 할머니에게로 날아갔어요. 할머니, 이사를 가고 싶어요. 어디 좋은 데가 없을까요? 그래. 그럼 우리 집에서 함께 살래? 찌찌는 너무 좋아서 바로 고개를 끄덕끄덕 했어요. 깊은 밤이 되었어요. 찌찌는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올빼미 할머니가 밤새도록 꾸꾸꾸 이렇게 노래를 불러서 너무 시끄러웠거든요. 그럼요, 부엉이는 밤에 부엉 부엉 그렇게 울잖아요, 또. 그러니 참새는 낮에 짹짹짹 찌찌찌 그렇게 노래를 부르는데 맞지 않잖아요. 찌찌는 다음날 밤을 꼬박 세우고 암탉 아주머니를 찾아갔어요. 찌찌는 밤을 꼬박 세우고 다음날 암탉 아주머니를 찾아갔어요. 아줌마, 저도 이곳에서 살면 안 될까요?
그러렴 대신 내가 없을 때 알을 품어줘야 한단다. 찌찌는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알 위에 앉아 있었어요. 봐보세요. 참새가 알 위에 앉아 있었는데 알이 <laughs> 세 개나 있고 그 하나에 앉아 있어도 너무 크잖아요. <laughs> 참새 찌찌는 몹시 피곤했어요. 마침 들판에서 참새는 들쥐를 만났어요. 들쥐야, 너희 집은 어디니? 내가 잠깐 쉬어갈 수 있을까? 하고 참새 찌찌는 한번 부탁을 해봤어요. 하지만 들쥐에겐 식구가 너무 많았어요. 이렇게 식구들이 많은데 어디서 잔다는 것인지. <laughs> 참새는 참 자기 생각만 하고 있는 것 같지 않나요? 하지만 들쥐에게는 식구가 너무너무 많았어요. 이렇게 보세요. 참새 찌찌는 다시 들판으로 나왔어요. 그때 풀밭에서 즐겁게 풀을 뜯는 토끼 가족이 보였어요. 찌찌는 소리쳤어요. 토끼야, 토끼야, 내 집에 놀러가도 될까? 토끼야, 내 집에 놀러가도 될까? 하고 말이죠. 역시 토끼는 거절을 하지 않았네요. 하지만 참새 찌찌는 토끼네 집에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토끼네 집은 어디에 있다고요? 땅 속에 있었어요. 땅 속은 너무 춥고 어두웠거든요. 해가 저물기 시작했어요. 찌찌는 개구리 가족을 만나 부탁했어요. 하룻밤 재워주겠니? 개구리야, 부탁해. 개구리 가족도 역시 거절을 하지 않았어요. 자기들이 사는 곳으로 데려가 갔어요. 자기가 사는 곳으로 참새 찌찌를 데리고 갔죠. 연못이었어요.
밤이 되자 개구리들은 하나 둘 잠이 들었어요. 하지만 참새 찌찌는 너무 추워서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그제야 찌찌는 자기 집이 너무너무 그리웠어요. 넓고 좁은 둥지가 말이에요. 그날 밤 찌찌는 집으로 돌아왔어요. 아니, 누가 찌찌의 둥지에 있는 거지? 지나가던 아니, 누가 찌찌의 둥지에 있는 거지? 지나가던 올빼미 할머니는 깜짝 놀랐어요. 하지만 참새 찌찌는 대답이 없었어요. 올빼미 할머니도 놀랬겠어요. 왜냐하면 포근한 둥지 속에서 깊이 잠들어 있는 게 바로 참새 찌찌였거든요. 해님이 방긋 웃는 아침이 되었어요. 찌찌는 잠에서 깨어나 기지개를 켰어요. 와, 역시 내 집이 제일 편하네. 와, 낡았으면 어때? 비좁으면 어때? 참새 찌찌는 즐겁게 노래를 불렀답니다. 역시 역시 내 집이 제일 편안하죠. 편안하게 즐겁게 사는 그런 나날이 되세요. 감사합니다. 난초바다 정혜영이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아기 참새 찌찌가 잠에서 깨어났어요. 그런데 웬일인지 기분이 좋지 않았어요. 집이 넓고 좁아서 그런 거야. 이사를 가야겠어. 하고 말했어요. 찌찌는 올빼미 할머니에게로 날아갔어요. 할머니, 이사를 가고 싶어요. 어디 좋은 데가 없을까요? 그래. 그럼 우리 집에서 함께 살래? 찌찌는 너무 좋아서 바로 고개를 끄덕끄덕 했어요. 깊은 밤이 되었어요. 찌찌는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올빼미 할머니가 밤새도록 꾸꾸꾸 이렇게 노래를 불러서 너무 시끄러웠거든요. 그럼요, 부엉이는 밤에 부엉 부엉 그렇게 울잖아요 또. 그러니 참새는 낮에 짹짹짹 찌찌찌 그렇게 찌찌는 밤을 꼬박 새우고 다음날 암탉 아주머니를 찾아갔어요. 아줌마, 저도 이곳에서 살면 안 될까요? 그러렴. 대신 내가 없을 때 알을 품어줘야 한단다. 찌찌는 하루 종일 알 위에 앉아 있었어요. 봐보세요. 참새가 알 위에 앉아 있었는데 알이 <laughs> 3개나 있고 그 하나에 앉아 있어도 너무 크잖아요. <laughs> 참새 찌찌는 몹시 피곤했어요. 마침 들판에서 참새는 들쥐를 만났어요. 들쥐야, 너희 집은 어디니? 내가 잠깐 쉬어갈 수 있을까? 하고 참새 찌찌는 한번 부탁을 해봤어요. 하지만 들쥐에게는 식구가 너무 많았어요. 이렇게 식구들이 많은데 어디서 잔다는 것인지. <laughs> 참새는 참 자기 생각만 하고 있는 것 같지 않나요? 참새 찌찌는 다시 들판으로 나왔어요. 그때 풀밭에서 즐겁게 풀을 뜯는 토끼 가족이 보였어요. 찌찌는 소리쳤어요. 토끼야, 토끼야, 내 집에 놀러가도 될까? 하고 말이죠. 역시 토끼는 거절을 하지 않았네요. 하지만 참새 찌찌는 토끼네 집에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토끼네 집은 어디에 있다고요? 땅 속에 있었어요. 땅 속은 너무 춥고 어두웠거든요. 해가 저물기 시작했어요. 찌찌는 개구리 가족을 만나 부탁했어요. 하룻밤 재워주겠니? 개구리야, 부탁해. 개구리 가족도 역시 거절을 하지 않았어요. 자기가 사는 곳으로 참새 찌찌를 데리고 갔죠. 연못이었어요. 밤이 되자 개구리들은 하나 둘 잠이 들었어요. 하지만 참새 찌찌는 너무 추워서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그제야 찌찌는 자기 집이 너무너무 그리웠어요. 낡고 좁은 둥지가 말이에요. 그날 밤 찌찌는 집으로 돌아왔어요. 아니, 누가 찌찌의 둥지에 있는 거지? 지나가던 올빼미 할머니는 깜짝 놀랐어요. 하지만 참새 찌찌는 대답이 없었어요. 올빼미 할머니도 놀랬겠어요. 왜냐하면 포근한 둥지 속에서 깊이 잠들어 있는 게 바로 참새 찌찌였거든요. 해님이 방긋 웃는 아침이 되었어요. 찌찌는 잠에서 깨어나 기지개를 켰어요. 와, 역시 내 집이 제일 편하네. 와, 낡았으면 어때? 귀 좁으면 어때? 참새 찌찌는 즐겁게 노래를 불렀답니다. 역시 역시 내 집이 제일 편안하죠. 편안하게 즐겁게 사는 그런 나날이 되세요. 감사합니다. 난초바다 정혜영이었습니다.